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삼월 전국 학교의 개학이 연기돼 사월 개학이 결정되면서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는데요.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지속되면서 사상 첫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전남도의회 우승희, 이혁제 교육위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교육부가 세 차례 개학을 연기해서 사월 육일에 개학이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현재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게 되었다고 하죠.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이제 감염병 심각 단계에서 출석 어, 개학을 하기가 어렵다라고 이제 교육부에서 좀 판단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강력한 사회두기도 지금 십구 일까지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 차 휴업 연장을 통해서 그렇지만은 아이들의 학습권은 또 보장해줘야 되겠다라는 고육지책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고삼과 중삼부터 해, 어, 내일 모레 구일부터 온라인 개학이 진행이 되고요. 고학년과 저학년은 순차적으로 해서 사월 이십일부터 온라인 개학이 전면화되는 걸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이에 따라서 고삼 수학능력시험도 십이월 삼일로 연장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학급별로 순차적으로 온라인 개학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이 온라인 개학은 처음 있는 일이라 정말 생소합니다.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네, 온라인 개학은 그야말로 사상 초유의 사태이기 때문에 생소합니다만 온라인 수업은 어, 그동안 꾸준히 해왔습니다. 뭐 공교육에서도 실시하고 있었고, 특히 사교육, 또 이비에스라든지 다양한 어떤 사교육 시장에서의 콘텐츠 공급을 통한 온라인 수업은 진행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아, 그동안의 출석 수업에서 이 온라인 수업을 출석으로 인정하는 그러한 것을 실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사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언제 종식될지 몰랐기 때문에 개학이 연기되면서부터 또 학교 현장에서는 자발적으로 학생들에게 가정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런 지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삼월 구일부터 자율적으로 온라인 수업을 했었고요. 삼월 이십삼일부터는 이미 정규 수업에 준하는 그런 원격 수업을 일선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약 한 네 가지 정도 종류로 온라인 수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교사와 학생 간의 쌍방향 수업이 가능한 쌍방향 온라인 수업인데요. 참 이렇게 되면 참 좋겠는데 현재 각 모든 학생들 가정에 어떤 뭐 카메라든지 카메라 설치되어 있다든지 이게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쌍방, 쌍방향 수업은 이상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어, 전면적으로 실천하기 쉽지 않을 것 같다. 어떤 장비가 다 갖춰진 학교나 반은 가능하겠지만 이런 수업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콘텐츠 활용 중심 수업입니다. 아마 이 수업 중심으로 할 것 같은데 학교나 아니면 이비에스라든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에서 콘텐츠를 제공하고 학생들이 이걸 활용해서 가정에서 수업할 수 있는 그런 수업.
음.
그다음에 이제 이건 학교에서 개별적으로 학교 담임 선생님이나 학교 과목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과제를 내주는 과제 수행 중심 수업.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그 학교만의 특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학교장이 별도로 정하는 수업 등을 이게 할 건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게 출석을 대신하기 때문에 과연 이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했을 때 출석을 제대로 하겠느냐.
음. 네.
아마 우리 저 요즘 그 대학교도 사이버 대학교가 있고 뭐 사이버 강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체크하는 방식이 과연 그 강좌를 틀어놓고 학생들이 집중해서 볼 것이냐, 아니면 틀어만 놓고 다른 짓을 할 것이냐.
음.
그 다른 짓을 해도 사실 그게 철저하게 관리 감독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이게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쌍방향 수업도 콘텐츠 활용 수업 등 네 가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출석 문제를 지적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말씀해 보자면 이 평가 및 학생부 기록 등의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뭐 그것 때문에 학생들이 좀 불안해하고 있고요.
네.
특히 이제 고삼, 중삼 학생들은 그 상위 그 상급 학급으로 진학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평가에 대한 문제를 제일 어, 걱정하고 또 어떻게 이거를 할 것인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교육부에서 원칙적으로 지금 정해 놓은 것은 시험은 출석 수업 이전에 어, 어, 그 출석 수업이 진행되고 나서 시험은 치러야 된다라고 이제 정해 놨고요. 대신 이제 그 수행평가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좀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이 또 진행이 있었는데, 중간고사의 경우에는 이제 어떤 내신의 공정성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안 치렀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이 좀 정해놨고, 대신 학교장의 필요에 의해서 결정을 할 수 있다.
네.
그러나 신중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중간고사에 관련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과제형 수행평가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듣고 그 수업 결과를 어, 지필고사라든가 평가를 하는 문제인데, 이것 또한 아이들이 온라인 강의를 듣고 나서 이걸 얼마나 성취를 했는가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어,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거 원칙적으로 금지를 했고요.
네.
어, 수행평가는 온라인 수업, 출석 수업이 되고 난 이후에 진행을 하는 걸로 그렇게 됐습니다. 또한 이제 생활기록부 같은 경우도 원칙적으로는 출석 수업 과정에서 선생님께서 아이들의 수업 태도라든가 또 성취도라든가 이것들을 보고서 평가를 하고 이걸 정리를 하는 것이 학생부에 들어간 교육 내용이기 때문에 이번 온라인 학습 기간 동안에는 이것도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원칙적으로 지금 정해져 있고요.
음. 네.
그러나 일부 학교에서 이제 쌍방향 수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의 그 수업 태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어, 일정 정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정도의 여지는 좀 뒀는데 아마 쌍방향 수업을 하는 곳은 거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제일 이제 온라인 학습 수업 개학을 통해서 좀 어려워하는 곳이 음. 특성화고라든가 그리고 이제 예체능계 쪽입니다. 이제 이쪽은 대부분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제일 어려운데 온라인으로도 어렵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음, 온라인 학습 기간 동안에는 다 이론 수업을 집중적으로 하고 어, 출석 수업이 진행 이후에는 바로 이제 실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들의 평가 및 학생부 기록 방침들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이 외에도 우려되는 문제점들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 무엇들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이제 가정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온라인 수업은 일단은 그 장비가 갖춰야 돼 있, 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특히나 우리 지역은 특히 이제 농도지 않습니까?
네.
전라남도가. 그렇기 때문에 그 전남도 내에서도 도시권과 또, 어, 군 단위 학교 환경이나 가정 환경이 많이 다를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스마트 기기가 백 퍼센트 갖춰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이미 그, 하지만 이미 전남도 교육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전수조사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다 했더니 약 오천 명 정도 학생들에게 어떤 스마트 기기가 부족하다 해서 이 부분들은 어, 교육청에서 확보하고 있는, 어, 스마트 기기를 다 대여 형식으로 이렇게 제공할 겁니다.
네. 네.
또 두 번째가 이제 그 특히 이제 농산농촌 같은 경우에 어, 우리 학생들이 부모님들은 다 이제 일하러 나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학년들이 혼자서 집에서 과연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물론 도시권도 그런 학생들이 있겠지만, 그래서 진짜 집에서 아무리 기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없는 학생들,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없는 환경에 있는 학생들은 이제 학교로 와서 학교에 이제 출석을 해서 학교에 어떤 그런 그 컴퓨터실이 있어요.
음.
여기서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일정 거리를 두면서 학교에 나오게 하고, 학교에 나온 학생들을 선생님들이 지도하는 형식의 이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선생님들입니다.
네.
선생님들도 온라인 수업을 지금 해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하는데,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일정 부분 이제 교육을 지금 시키고 있어요. 근데 전 선생님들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교육을 통해서 본인들이 어떤 온라인 수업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학생들이 해야 되는데, 어, 이 부분이 가장 염려가 된다.
음. 네.
그래서 그렇고요. 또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고등학생이나 중학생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뭐 이비에스를 통해서라든지 어떤 영상을 통해서 수업을 들었을 건데 저학년들은 아무래도 집중력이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저학년들을 어떻게 온라인 수업에 집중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이런 문제도 지금 문제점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 피씨나 스마트, 스마트폰 같은 이 보급 기기에 따라서 가정 환경 편차에 따른 학력 격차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남에서는 어떤 대책이 마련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방금 이제 이혁제 의원님 말씀 주셨던 것처럼 학생들도 문제지만 선생님들 또한 이게 처음 접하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네.
교육을 한 두세 차례 그리고 재반복해서 지금 받으셨고 또 어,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방식을 몇 가지로 하고 계시는데 이비에스라든가 이 학습터에 있는 내용을 연결을 시켜서 아이들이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본인들이 직접 컨텐츠를 지금 작-, 제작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 그 페이스북이라도 보면 아, 이렇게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참 어색하기도 하고 힘들다.
음. 네.
그렇지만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세요. 좀 열정, 그런 열정들이 아이들의 학습권을 충분하게 좀 보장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말씀 주셨던 것처럼 피씨라든가 휴대폰 또는 그 태블릿 피씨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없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한 삼천육백 명 정도가 우리 도내에는 있었는데, 이뿐만 아니라 어, 아이들이 이제 한 가정에 두 명, 세 명 있는 경우에는 두 개, 세 개가 필요한 것이죠.
네. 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한 오천삼백 명 정도가 스마트 기기를 좀 추가로 필요로 하다고 그래서 교육청이 가지고 있는 기기를 전부 확인을 했더니 한 이만 사천여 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남은 충분하게 보급이 될 수 있고, 어, 기기가 없어서 학습을 못하는 정도는 아닐 거다라고 보이고요. 또한 이제 데이터의 문제가 있죠. 그 통신비의 부담이 있기 때문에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온라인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도 인터넷 통신망, 통신비를 한 오천 명 정도가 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사억 원의 예산을 좀 추가로 저희가 반영을 이번에 추경을 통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차별받지 않고 온라인 학습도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했고요. 이 대부분의 수업 자체가 아마도 그 원격 수업, 그러니까 있는 컨텐츠를 내려받아서 받는 형식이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일부 쌍방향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거는 학교에서 재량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요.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웹캠이 이제 필요한데, 일단 이번 추경에서는 웹캠은 저희가 예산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 쌍방향 수업이라는 것이 이상적으로 좋긴 한데 그 사십 분 동안 과연 집중할 수 있느냐 아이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고, 또 평가에 대한 문제들, 또 그 중간에 나가고 들어오고 이런 아이들도 있을 거고.
네. 네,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과 이에 대한 전라남도의 해결 방안에 대해서도 들어봤는데요. 그런데 가장 걱정인 것은 고, 고삼 수험생들입니다. 수능 일정이 변경이 됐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겠죠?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는 지난 그 포항 지진 때 수능을 일주일 정도 연기한 경험이 사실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이번 올해 수능이 십일월 십구일로 이제 예정돼 있었는데 어, 이 주 정도 십이월 삼일로 지금 수능이 연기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연기되면서 이제 그 수능 이전에 이제 수시를 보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전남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 수능 중심보다는 수시 중심의 대학 입시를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지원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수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 학기의 학생부 관리인데, 이 학-, 학생부 관리 마감이, 학생부 마감이 보통 팔월 말에서 이번 이 일정으로 인해서 구월 십육일로 이제 한 십육 일 정도 뒤로 미-, 늦춰졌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학생부에 기록할 것들이 충분해야 기록을 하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이제 또 어려운 게 그 학생부 내에 단순히 학습적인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체험 활동이 들어가고 독서 활동, 또 봉사활동 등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현재 봉사활동은 전, 수업, 수업만 못한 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이 봉사활동도 지금 거의 못하고 있죠. 또 체험활동도 거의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학생부 기록은 해야 되겠고, 하지만 할 내용은 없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 전남 학생들에게 가장 큰 좀 불리한 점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지금 대입 일정 자체도 지금 연기가 되고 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된 건 아니고 사월 중에 이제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함께 공식적으로 발표할 건데 아마 이렇게 예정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염려되는 부분이 수능인데요. 이제 수능은 안 그래도 재수생들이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요즘은, 어, 재수생들이 대부분이 그 전년도에 아깝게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못 갔던 우수한 학생들이 주로 재수를 하고, 또 재수도 대부분이 이제 경기도 같은 데서 기숙학원에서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것입니다. 어? 안 그래도 재수생에게 현역들이 떨어지는데 지금 이제 우리 현 학생들은 학교도 가지 못한 상태에서 또 과연 집에서 하긴 한다지만 좀 독서실도 못 가지 않습니까? 과연 그 재수생을 따라갈 수 있겠는가? 아마 재수생과 우리 현 재학생 간의 수능 격차는 더 벌어질 것 같다는 얘기를 해보고요. 특히 이제 아까 우리 전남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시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수시 중에서도 이제 수능 최저 기준이라고 일정 부분 수능에서 그 대학에서 요구하는 자격을 갖춰야 그 수시 합격하더라도 최종적으로 합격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하는데 우리 전남의 많은 학생들이 내신이 이제 서울에 있는 학생보다 유리하기 때문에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신이 유리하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 일 차에서 서울이나 대도시 학생들에 비해서 합격할 확률이 꽤 높아요.
네.
두 번째가 이제 수능 최저 기준입니다. 물론 수능 최저 기준은, 어, 정시보다는 약간, 약간 낮추지만 그래도 이게 맞추기가 쉽지 않, 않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번에 우리 전남 학생들, 특히 이제 그 전남과 비슷한 환경에 있는 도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추지 못해서 수시에 고배를 마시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것 같다, 이런 염려를 해봅니다.
네, 수능 연기로 인해서 우리 지역 학생들이 겪을 문제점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수능 이외에도 이 돌봄 문제도 다시 화두에 오르고 있습니다. 긴급 돌봄 교실을 이용하는 학생들의 이 교육과 보육은 어떻게 처리될지 궁금한데요.
네, 긴급 돌봄을 지금 현재 도내에서 하고 있는 학생들 숫자가 오천 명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에 대한 보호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시간 또한 이전에 삼 차 연기될 때 아홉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 지금 연장이 됐거든요. 그리고 중식비, 간식비가 지원이 되고 있는 걸 그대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일부터는 온라인 개학이 전면화되기 때문에 고학년은 십사 일까지, 그리고 저학년은 십칠 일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걸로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건강 상태를 아이들이 꾸준하게 좀 확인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지금 학교에 나와서, 아니 그 보육시설에 나와서 지금 하고 있고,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돌봄을 학교에 나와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독과 방역 철저하게 진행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제 특수 아동들인데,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 집에서 보살피기가 참 어렵고, 또 온라인 학습과 관련해서도 불편한 상황을 또 호소하고 있기도 좀 한데요. 지금 이제 목포하고 나주, 순천의 특수교육 지원센터를 통해서 좀 그 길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서 같이 지원을 좀 받고 있고요. 어, 또 돌봄과 가정학습까지도 지금 학교에서 진행하고 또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이제 우리 이혁제 의원님께서 이제 고삼 학생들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교육부에서 저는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전남 학생들의 학력에 대한 문제, 특히 이번 상황을 거치면서 제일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가 과정에서 또는 학생부 종합이라든가 하는 그, 그 평가 과정에서 충분히 이런 부분이 감안이 되고 또 차별받지 않도록 해줘야 되겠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사태가 앞으로 더 장기화된다면 이 교육 분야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이십일 세기를 상상하면서 이십일 세기에는 밥도 먹지 않, 않을 것이다. 알약 하나를 먹으면 <laughs> 뭐 몇 달간 영양분이 지속될 것이다. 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교육계에서는 아마 이십일 세기가 넘어가면 학교도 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도 사실 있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기존의 전통 방식의 교육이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하면 많이 변하게 될 것이다.
네.
저는 그 시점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시점이 지금 왔다고 봅니다. 지금 대면 수업 중심의 학교 수업만이 정상적인 교육인 것처럼 그동안에 모든 사람들이 인식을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학교를 못 가니까 이게 정말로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겠냐라고 지금 대도 우려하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 공부라는 것은 아니면 인성함양이라는 것은 정말 선생님하고 학생들이 면대면 해서 하는 게 저는 옳다고 봅니다만 시대가 많이 흘렀어요.
네.
흘렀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저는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시작된 어떤 그 원격 수업을 이제는 어, 정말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가장 먼저 시스템을 정비, 갖추자.
네.
이제는 어, 임시 방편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또 계속해서 이런 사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시스템을 이번 기회에 차근차근 갖추고, 두 번째가 아까도 약간 말씀드렸지만 우리 선생님들, 선생님들이 단순히 교실 내에서 칠판 수업 중심의 어떤 그러한 학습법이 아니라 이제는 원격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스킬도 이번 기회에 역량을 강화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이제는 꼭 누군가의 사람에 의해서 꼭 지도받는 이런 방식의 수업이 아니라 내 스스로 어떤 스스로 영상을 찾아가면서 영상을 보면서 또 사이버 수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마음가짐 아니면 집중력을 길렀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 코로나십구로 시작된 이 원격 수업 자체가 아마 우리 교육계에도 큰 변혁을 일으킬, 일으킬 겁니다.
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전환점 삼아서 더 장기적으로 볼 때 시스템을 갖출 수 있는 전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셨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사상 첫 온라인 개학을 맞이했는데요. 우려의 목소리는 높은 상황이지만 체계적인 대책을 마련해 잘 이겨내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